안녕하십니까, 이대표입니다. 자, 엑스알피 투자분들 반갑습니다. 상호관세 발표를 앞두고서 시장은 횡보세, 하락은 이제 미리 선반영돼서 어느 정도 멈춘 것 같고 횡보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 취임 이후에 단기간 반등이 나온 이후에 지속적 딥시크 이후부터 해서 관세, 이로 인해서 인플레이션과 경기 침체 이슈까지도 거시적 경제 불확실성이죠. 자, 이러면서 위험자산 회피 심리가 강화되면서 유동성의 약세를 보이면서 시장이 조정을 받았죠. 자, 그렇지만 엑스알피 방향성은 아직 상승이라는 점. 자, 지금 차트 보면 아시겠지만 3,000원 구간을 계속 지지를 하면서 12월 달부터 그래도 좀 지겹죠. 그래도 중간중간 반등 주면서 이 3,000원 구간 오면은 수급들 들어오면서 반등의 흐름 계속 이어졌던 모습이죠. 뭐 다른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더 심하게 내려왔죠. 뭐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600원대에서 200원대까지 내려오는 모습을 보였지만은 엑스알피는 그래도 중간중간 반등도 보여주고서 또 그리고 하방 확실하게 지지되면서 크게 밀리지 않는 모습입니다. 자, 관세에 대한 부분들 많이 우려들 많이 하실 텐데 내일 새벽 5시에 백악관에서 발표하면서 바로 적용이 되죠. 자, 이 관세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미리 조정을 받은 거기 때문에 관세 부분이 불안감, 시장에 대한 불안감을 조성했죠. 그렇지만 이게 확정이 되게 되면 이 불안감은 없어지게 되고 제로 소멸이죠. 자, 그리고 나서 앞으로의 경제 지표들, 이런 부분들이 더 중요하게 되면서 그 부분들이 예상치보다 내려오거나 부합하기만 한다 하더라도 물가가 점진적으로 잡히고 있는 것을 뜻하기 때문에 시장은 다시 한번 반등의 모습을 보일 수 있는 모습, 결국 재료 소멸이라는 거죠. 자, 이 부분에서 내일 변동성의 모습은 보일 수 있지만 혹시 조정이 나온다면 밑꼬리 달고서 올라올 확률이 높죠. 자, 그럴 경우에는 저점 분할 매수의 찬스로 우리는 대응을 해야 된다, 이 말씀드리고요. 자, 엑스알피의 앞으로의 움직임 그리고 대응 전략, 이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본격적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하단을 지지하면서 전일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 하단 부분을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85K 위로 안착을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다소간에 좀 흔들릴 수는 있겠지만 여기 위로 안착을 해서 지켜준다면 다시 한번 이 하단 라인선 부분, 이 부분을 딛고서 올라왔기 때문에 흐름은 양호한 흐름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이로 인해서 엑스알피도 하방 지지, 전반적 시장이 이제 하방 지지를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이제 추세 전환을 준비를 하는 단계에 오고 있다. 결국 비트코인이 먼저 메이저 코인들을 끌고 가줘야지 시장이 좀 활성화가 될 수 있죠. 블랙록의 시장 확장과 앞으로 암호화폐에 대한 시장이 더욱더 커질 거라고 언급을 하면서 이제 단기적 매물들이 출회되는 거는 어느 정도 멈춘 것 같아요. 자, 그렇지만 아직 위험자산 회피 심리 부분이 강하기 때문에 지금 거래량이 크지 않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구간을 리스크 조절과 저점 분할 매수의 찬스로 잡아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자, 이 하단 라인 내려왔을 때 3125원 부근 왔을 때, 자, 하단 여기 밑에서부터 천천히 적극 매수의 기회로 저점 매수의 기회로 활용을 해야 된다. 뭐 이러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뭔 뚱딴지 같은 소리야. 조정 올 거잖아. 하락장 시작이야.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도 많이 있으세요. 자, 엑스알피 지금 보게 되면은 엄청나게 상승을 보이면서 계속 이어져 왔죠. 자, 그러다가 여기 단기간 조정받고 또 다시 한번 상승 나왔다가 다시 또 조정 국면에 들어갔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큰 하락보다는 어느 정도 하방을 받쳐주면서의 반등이 계속 나오면서 지금 3,000원 구간 오면 항상 거래량 들어오면서 반등이 나왔죠. 결국 고래, 기관 세력들의 심리는 이 언저리 부분을 계속 지켜주면서, 왜냐하면 더 크게 빠질 경우에는 심리적으로 매물들이 더 쏟아져 나오면서 다시 올리기에는 조금 더 힘들 수도 있다라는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단기간 변동성 조금 더 밑으로 빠졌다가 올라올 수는 있겠죠. 언제? 바로 이때처럼, 이때들처럼 좀 내려갔다 올라올 수는 있겠지만 그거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분할로, 그래서 분할로 천천히 잡아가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현재 시장은 상승장은 계속 이어지는 흐름 속에서 조정 국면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안 그랬으면 미리 이미 깨지고서 거래량 고점에서 팍 터지면서 내려가야죠. 근데 고점에서의 거래량 터진 건 없어요. 그리고 저점에서의 거래량들만 계속 들어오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3,000원 쌍바닥 부분 잘 체크해보자고 그러고, 이때도 단기간 수익 내고, 이때도 수익 내고, 또 지금 다시 한번 분할로 이번이 마지막 고비일 수 있으니까 준비, 저점 매수의 타점을 잡아보자 라고 계속 말씀드리는 거죠. 자, 그 이유는 트럼프 정부가 들어오서고 나서 말들이 많고 뭐 바로 규제 완화, 암호화폐에 대해 우호적인 정책들을 바로 나오길 기대했지만 이 부분은 시간이 걸리는 거죠. 자, 그렇지만 이런 부분들이 지금 하나 둘씩 나오고 있어요. 실제로도. 자, 이 얘기는 규제는 명확해지려고 하고 있고 또 우호적인 정책들은 우회를 준비하고 있죠. 자, 이러면서 기관들은 저점 매수의 매집을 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예상이 되고 있고, 또 암호화폐 기술 인프라도 성장 중이고, 또 규제 완화들로 인해서 금융권, 기관들, 은행들의 암호화폐에 대한 수요들 세팅만 되면 바로 들어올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락이 오는 게 아니고 단기간 조정을 위해서 매집을 하는 단계다. 오히려 큰 상승 전에 에너지를 비축하는 단계다라고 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저점 눌림목 찬스를 이용해서 다음 불장을 준비하면서 대응을 해야 된다. 자, 그럼 그 부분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기 전에 공지사항 먼저 안내해드리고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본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코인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분이 받으신 것과 동일한 형태의 무료 단기 코인 문자를 받아볼 수 있으십니다. 일단 이분 같은 경우에는 4월 1일 이렇게 코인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한 그 다음날 무료 단기 코인입니다 라고 하고서 카브를 추천드렸죠. 그리고 매수가로 610원 부근 분할 접근하라고 말씀드렸고, 목표가로 650원 부근 또는 6% 이상 수익 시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카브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면은, 지금 차트 보면 아시겠지만 우리 카브가 650원을 돌파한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매수가 610원 부근 공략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죠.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나서 움직였기 때문에 매수 대기 걸어놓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100% 다 매수 체결이 되셨겠죠. 자, 그리고 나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제 문자를 받아보시고 또 저를 믿고 실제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다 6% 이상의 수익은 나셨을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문자 내용으로 돌아가 보면은 제가 여기 이렇게 목표가로 650원 부근 또는 6% 이상 수익 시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드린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분처럼 단기 대응이 가능한 코인을 100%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010-8187-7639로 이분처럼 이렇게 코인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를 받아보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를 정확하게 말씀드리기 때문에 따라하시기에는 특별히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제 문자를 받아보시고 이렇게 수익이 나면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시잖아요. 그럼 그 기분 좋아진 상태로 제 영상에 다시 한번 돌아와 주셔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 채널 성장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또 제가 유튜버로서도 성공하는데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자, 실제로 수익 내신 다음에 잊지 말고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내드리는 무료 단기 코인 같은 경우에는 단기로 보는 코인들이기 때문에 절대 무리하셔서 비중을 몰빵한다던가 아니면 목표가 돌파해서 더 갈 것 같아 이래가지고 매도를 하지 않고 홀딩하시던가 이러지 마시고 그날그날 용돈벌이 아니면 일당벌이 정도 한다 생각하시고 대응하시면 큰 문제 없이 수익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자, 미국 정부에서 디지털 자산 보유 현황을 공개를 예고를 했습니다. 일단 비트코인이 국채 제한도 포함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디지털 자산 보유 현황 공개가 되면서 예상이 되는 것은 이제 전략적 비축 자산에 대한 부분들이 더욱더 명확해지고 또 이로 인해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디지털 자산 비축 안에 포함되는 XRP, 이더리움, 솔라나, 에이다까지도 이 방안들이 언급이 될지가 또 귀추가 주목되고 있죠. 또 국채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매입하는 전에 재무부가 언급한 예산 중립적 방안들이 나올 수 있을지에 대해서 또 주목이 되고 있죠. 자, 결국 추가 매입에 대한 부분들 방안을 상무부와 재무부에게 이미 지시를 했죠. 자, 이 부분이 비트코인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또 비축자산 추가 매입에 대한 부분들이 방안이 나오게 되면은 당연히 시장은 다시 한번 급등, 상승을 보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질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그레이스케일이 기존에 사모 상품으로 갖고 있던 비트코인, 솔라나, XRP, 디지털 대형 ETF를 전환하는 신청을 SEC에 제출을 했죠. 자, 여기에는 이제 비트코인, XRP, 이더리움, 솔라나, 에이다 이렇게 포함이 되는데, 자, 요번에 승인이 된다면 일반 투자자들까지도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바로 자금에 대한 유동성 공급이 훨씬 더 좋아질 거라고 보고 있고, 자, 결국에 지금 보면은 이 항목들, 이 코인들의 항목들은 트럼프 정부가 언급했던 자산 비축안에 포함되는 코인들이죠. 결국 그거와 맞닿아 있기 때문에 앞으로 개별 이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나와 있죠. 일단 이더리움도 이제 staking ETF가 허용이 된다면 다시 한번 각광을 받을 거고, 또 XRP, 솔라나, 에이다도 ETF에 대한 부분들 승인들 받기 시작하면 더욱더 이 묶여있는 대형주 ETF의 신청들이 또다시 이어서 줄을 쓸 거라고 보고 있죠. 자, 거기에 블랙록, 영국에서 이제 가상자산 사업자 인가, 유럽의 비트코인 ETF 본격화를 했습니다. 자, 유럽뿐만 아니라 이제 영국, 파리, 암스테르담에서도 상장을 시작으로 해서 이제 글로벌 디지털 자산 확대의 전략이 본격적으로 시작을 됐죠. 자, XRP에 대한 ETF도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아직 법적 리스크가 끝나지 않았죠. 자, SEC 신임 위원장으로 지목받은 폴 앳킨스가 이제 임명을 받게 되면은 이 SEC와의 법적 리스크 부분이 빠르게 좀 진행이 될 거라고 보고 있죠. 일단 현재 벌금 부분은 협의를 봤어요. 그 대신 5년간 증권 관련 투자 유치 금지 조항이 있죠. 자, 이 부분은 결국 SEC의 협의는 어느 정도 끝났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결국 SEC의 공식 투표를 통해서 통과가 된다면 이제 법원에 기존의 1심 판결에 대한 부분들을 조정 신청, 우리가 합의를 봤으니 이 벌금 부분과 자금 조달 금지 조항 부분을 합의본대로 변경해 주세요라고 하고 SEC와 리플이 이제 신청을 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 최종 법적 절차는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서 4월 3일 현지 시간으로 SEC의 비공개 회의가 예정이 돼 있죠. 일단 또 매번 기사가 나오고 있죠. 리플에 이제 중대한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이제 크다라고 <laughs> 계속 나오면서, 자, 이 기사에도 또 비공개 회의가 있을 때마다 맨날 이렇게 나와요. 그쵸? 이번에 법률 집행 사항을 다룰 예정이면 이제 리플과 리플 XRP에 중대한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보도가 됐죠. 자, 시간은 현지 시간으로 4월 3일 오후 2시에 진행이 되죠. 자, 내용으로는 금지 조치의 제도화 및 해결, 규제에 대한 명확성이죠. 그리고 행정 절차의 제도 및 정착, 그리고 민사소송 및 해결, 그리고 참여. 자, 이 부분이 이제 리플과 관련된 부분이 아닐까 우리가 조심스레 또 볼 수 있죠. 그리고 기타 심사 및 집행 절차와 관련된 사항. 자, 이 부분이 이제 ETF와 관련된 사항이 아닐까 조심스레 예측이 되고 있죠. 비공개 회의이기 때문에 일단 회의 이후에 SEC의 움직임 일단 좀 기대해 볼 수 있고, 이 법적 리스크 부분이 이제 협의를 보고서 결정이 된다라고 나오고, 이제 법원에 최종 조정 요청을 할 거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 이슈로 인해서도 더욱 부각을 받고 상승할 여지가 커지는 거죠. 자, USDC 서클이 IPO를 신청합니다. 자, 2025년도에는 암호화폐 기업들의 미국 IPO, 뉴욕 증시 상장들이 많아질 거예요. 여기에 리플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이미 얘기를 했죠. 지금 월가에서도, 월스트리트에서도 이 부분을 계속 집중해서 보고 있고, 또 규제에 대한 완화들이 시작이 되면서 전통 금융권, 기관, 은행들이 이제 암호화폐에 대한 진입이 시작이 됐죠. 제도권의 수용과 규제 완화 부분이 맞물리면서 앞으로 큰 자산 시장이 암호화폐에 대한 유동성을 분명히 크게 공급할 거고, 특히 ETF가 투자를 크게 받아줄 수 있는 부분들이 열리기 때문에 ETF가 지금 현재 신청되어 있는 코인들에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XRP 지금은 크게 하락이 시작하는 단계, 무너지는 관계가 아니라 이 저점이 왔을 때의 눌림, 찬스를 준비해야 되는 타이밍이다. 자, 그래서 우리가 잘 체크해야 될 부분은 이 항상 지켜뒀던 이 3,000원 언저리 부분을 우리는 분할로 천천히 잡아둬야 될 타이밍이죠. 자, 여기 하단 부분을 지지를 한다면 잠깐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지지를 한다면 다시 한번 추세전환의 시작이 될 수 있는 위치에 와 있고, 신규로 관심을 둬야 되는 위치이고, 기존에 또 저와 함께 수익 내셨던 분들은 다시 수익 내기 위한 준비를 해야 되는 단계다. 자, 그럼 어떻게 돼? 고점에 진입하신 분들은 동일하게 분할 매수를 통해서 눌림 줄 때마다 분할 매수를 통해서 매수가를 낮춰놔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자, 우리가 고점에 진입했다 하더라도 여기 이때 3,000원 부근 왔을 때 이때도 또 말씀드렸죠. 이 눌림목 타점 잘 잡으면 고점에서 진입했던 분들도 수익 낼 수 있다. 결국 고점에 진입했어도 여기서 비중 추가만 잘 했으면 매수가가 4,000원 부근으로 내려왔을 거 아니에요. 그럼 단기적 급등 나오면서 어떻게 돼? 수익이 났겠죠. 그럼 일부 또 대부분 팔고 다시 또 내려왔을 때 이때도 다시 또 매수 타이밍 잡아드렸잖아요. 그러고 나서 다시 또 오르면 어떻게 돼? 이때도 또 수익이 되잖아요. 매수가가 내려왔으니까 평단이 또 낮아지니까. 자, 이거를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은 산수 공부를 좀 더 해야 됩니다. 수학이 아니라 산수요. 그리고 또 이렇게 또 보여드려야 되죠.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3,000원 구간 왔을 때 처음에 내려왔을 때 자, 흔들리지 말고 눌렸을 때 제가 가장 매수 타이밍 했을 때 급하게 사지 말고 제발 눌림 줄 때 많이 내려갈 때 천천히 분할로 매수 찬스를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단기간 급등 나오고서 다시 또 눌렸을 때 여기 3,000원 구간, 우리 항상 매수하는 3,000원 구간 밑에 다소간에 살짝 밀렸다 내려갔다 올라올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부분들을 흔들리지 말고 천천히 비중 추가의 타점으로 잡자. 자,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리잖아요. 매수 찬스의 기회다. 자, 내일 상호관세 발표로 인해서 단기간 흔들릴 수는 있지만 그때가 제가 보기에는 또 좋은 저점 매수 찬스다. 그 대신 여기 이탈해서 여기 밑으로 자리 잡으면 그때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리고서 올라오겠죠. 그렇지만 그런 것보다는 왜냐하면 고래, 기관 세력들은 항상 이 저점들을 지켜주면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때 저점 매수의 타점으로 한번 노려봐야 될 때다. 자, 영상에서 이렇게 좋은 공략 타점 포인트를 안내해드려도 결국 이렇게 단기적으로 급등 나오거나 또 이렇게 변동성 나왔을 때 또 급하게 따라가시는 분들 항상 많죠. 이런 부분들 매도 타이밍 결국 실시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이 부분이 중요한데 영상으로는 바로 안내가 어렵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매매 관점에서 어디서 비중을 들어가고 어디서 차익 실현하고 이런 부분들 실시간으로 문자와 텔레그램에서 무료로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XRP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자, 반등의 모습 나오는 거 이렇게 다 체크해드리고 7일선 단기 이평선 위로 잡는지 체크하면서 대응하겠습니다. 이런 것들 계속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대응하시면서 수익 내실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8187-7639로 행운의 번호 숫자 7 요거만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과 문자로 안내해드려서 함께 수익 쌓아나갈 테니까요. 5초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잠깐만 시간 내셔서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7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XRP에 대한 타점, 대응 전략, 그리고 시장에 대한 정보, 그리고 또 단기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까지 같이 안내해드리니까요. 힘드신 분들 저와 함께 대응하시면서 수익의 기회, 수익 쌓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100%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자, 어제 말씀드린 캐딘 어독스월드, 네, 어제 단기간 올랐는데 매도 못하신 분들 좀 많아서 밑에 내려오면 또 다시 한번 매수 타점 잡아도 나쁘진 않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오늘 캐딘 어독스월드 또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현재 더 오르고 있네요. 텔레그램에서 슈팅은 한번 나올 듯이라고 미리 말씀드렸는데 너무 욕심내지 말고 분할로 잘 챙기세요 라고 말씀드렸죠. 왜냐, 변동성이 세질 수 있으니까. 자, 어제 3.9원, 3,900원이라고 방송에서 잘못 얘기했다 수정했는데, 자, 3,900원 부근 여기서 지금 어휴, 한 16% 정도, 네, 좋은 수익 축하드리고요. 뭐 짧게 수익 냈어도 어차피 우리 목표가 있으니까 너무 욕심내지 말자고요. 결국 욕심내다가 또 물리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아침에 네, 카브 608원 언저리 부근, 610원 언저리 부근 잡아보자라고 미리 말씀드렸죠. 자, 카브도 10분 번호를 보게 되면 아침에 말씀드렸을 때가 이때예요. 네, 이때 미리 말씀드렸고 여기 부분, 1분 봉으로 보죠. 자, 이때였는데 이때 말씀드리고 조금 살짝 내려갔죠. 자, 그리고서 단기간 650원까지 상승 나왔기 때문에 대략 6% 이상의 수익은 누구나 다 챙겨가셨겠죠. 자, 이렇게 텔레그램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수익, 단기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 실시간으로 또 안내해드리니까요. 영상으로 말씀드리면 다 지나가기 때문에 말씀을 못 드리죠. 자, 이런 부분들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어렵지 않습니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8187-7639로 행운의 숫자 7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혹시 현재 대응이 어려운 코인들 있으시면은 코인명과 매수가까지 같이 남겨주시면 그 부분 확인해서 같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구간 거의 다 왔습니다. 자, 트럼프 정부의 암호화폐에 대한 방향성, 우호적인 부분들은 이미 확인이 됐죠. 자, 규제 완화와 또 정통 금융권부터 해서 기관들의 자금들 유입이 되기 시작하면 다시 한번 불장이 나올 수 있고, 또 XRP 모멘텀들 그대로 남아있죠. 악재는 없습니다. 그 모멘텀들이 하나둘씩 나올 때마다 상승의 랠리, 올해에는 보유 중인 XRP만 있어도 분명히 큰 돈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자, 하단 지지 그리고 상단은 여기 4,000원 부근 돌파해서 안착을 하면은 이 앞전 부분 얘가 여기 물량들 한번 크게 급등하면서 받아줬고, 여기서 또 한번 살짝 받아줬기 때문에 이 4,000원 부근 돌파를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신고가 여기 앞전 돌파 예상이 되고 있으니까 여유를 가지고 투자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또 단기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은 또 따로 있으니까 이런 것도 단기적으로 또 이렇게 자리만 잘 잡으면 빨리빨리 수익 나죠. 자, 함께 하실 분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7 문자 남겨주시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상 이 대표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